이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어떤 교회든지 잘하는 부분이 있고 또 어떤 교회든지 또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잘하는 부분과 못하는 부분, 좋은 부분과 부족한 부분, 이것을 판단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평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눈, 세상의 잣대로 좋아 보이는 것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별거에 아닌 그런 경우가 있고, 또 사람 보기에 저거는 별거 아닌데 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귀하고 또 칭찬받을 만한 그런 일이 교회 안에는 또한 성도의 삶 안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울 왕, 세상적인 기준으로 완벽하다 해서 세운 왕이었습니다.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반대로 다윗 왕은 왕 후보 리스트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과 다윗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사람의 평가와는 완전히 정반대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언제나 이 영적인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어떻게 보시는가, 이 하나님의 기준, 이 하나님의 시선, 이거 놓치면 나는 망한다. 이 하나님의 기준 놓치면 우리 교회는 망한다. 이러한 심정으로 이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붙들고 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돌아가는 이 거룩한 노력, 우리에게 매일 매순간 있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도 이제 우리 제일교회에 사역을 시작한 지 이제 만 1년이 되었습니다. 만 1년. 참 감사합니다. 저는 1년도 안 돼서 쫓겨나면 어쩌나 참 고민 많이 걱정하면서 시작했는데 감사하게도 쫓겨나지 않고 오늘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부족한 것도 많고 참 보잘것없는 그런 초짜 담임 목사인데 저 같은 사람 불러주셔서 우리 성도님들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지요? 어디서 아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있겠지요. 왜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는 척 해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진짜 고민 있을 때마다 또 기도 제목 있을 때마다 걱정 몰려올 때마다 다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다 올려드렸습니다. 아마 그거 처리하시느라고 하나님도 1년 동안 참 고생 많으셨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큰 탈 없었죠. 그래도 비록 제 첫 휴가 때 차 완전히 폐차되는 사고도 있었지만 그래도 머리카락 하나 다치지 아니하고 감기 한 번 안 걸렸습니다. 1년 동안. 참 하나님의 은혜지요. 강단 지키게 하시고 말씀 전하게 하시고 너무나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 참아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기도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또 감사드립니다. 1년이 지나면서 목회와 또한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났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잘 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가? 어디서 그 답을 찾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겠죠. 다른 데서 찾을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평가로 찾을 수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잣대로 찾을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에베소 교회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시드니 제일교회와 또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의 이 기준 위에 다시 한번 세워짐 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을 하실 때에 칭찬으로 시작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칭찬. 우리도 칭찬 한번 하면서 시작할까요? 좌우를 향해서 오늘 참 아름다우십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 말하고 표정이 다른 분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활짝 웃으시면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 덕분에 은혜가 넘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참 좋은 교회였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칭찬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그 칭찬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일반 교회들이 이루기 어려운 그러한 것들을 에베소 교회가 이루었습니다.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먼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내가 안다라고 칭찬을 하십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말로만 떠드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행위로, 수고로, 땀으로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봉사하던 교회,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또한 인내를 내가 안다. 에베소 교회가 무엇을 인내했는가? 그 구체적인 인내의 내용이 3절에 나옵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시작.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사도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AD 한 90년에서 100년 고 어간에 썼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것은 사도 바울에 의해서 약 30년대 이렇게 세워졌을 것이다, 개척되었을 것이다 많은 학자들이 추정하는데 거의 60년, 70년이 지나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교회가 60년, 70년 지나는 동안에 로마 황제들로부터 많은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요. 네로 황제의 박해 너무나 악명 높았죠. 그 다음 도미티안 황제, 트라얀 황제, 여러 황제들의 박해가 지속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일제 강점기나 전쟁 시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박해 때문에 믿음 버린 성도들, 목회자들, 교회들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에베소 교회, 그 박해에 굴하지 않고 믿음을 붙들고 인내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칭찬이었습니다. 참 좋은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게으르지도 않았답니다. 인내함으로 믿음을 고수할 뿐만 아니라 그 진리를 가르치는 일에, 훈련하고 교육시키고 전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다. 섬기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 어떻습니까? 참 좋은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책망할 것이 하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4절인데요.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으니까 당연히 이것은 책망을 받아 마땅하지요. 그러나 저는 그 다음 말씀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5절인데요. 우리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그 촛대를 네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 말씀이요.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기리라. 무슨 말씀이냐면 교회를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너무 심하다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에베소 교회 봉사도 열심히 했고 훈련도 열심히 했고 교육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진리를 붙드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섬겼습니다. 그런데 사랑 하나 식어졌다고 교회를 없애버리겠다. 뿐만 아닙니다. 6절에 보면은요, 당시 이 교회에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이단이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었던 때가 있었는데, 에베소 교회는 그때에도 흔들림 없이 복음의 진리를 사수했던 교회가 바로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니골라당은요, 영지주의의 한 분파였습니다. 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영만 깨어있으면 된다. 육체는 마음대로 굴려도 된다. 이분법적으로 가르쳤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지요. 세상에서 6일 동안 살 때에 마음대로 즐기면서 살아도 돼. 대신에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만 잘 드리면 돼. 그러면 구원받아. 여러분, 당시 에베소는요, 소아시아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였습니다. 무역의 도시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 다양한 인종들이 몰려 들어왔고 돈이 넘쳐 흘렀던 도시. 이 에베소에는 2만 명 이상이 들어가는 콜로세움 경기장이 있었답니다. 매주 거기서 경기가 벌어집니다. 대규모의 목욕탕이 에베소에 있었고요. 수세식 화장실도 이 당시에 바로 있었고, 남동쪽으로 가면 언덕 위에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었는데 127개의 거대한 대리석 기둥으로 받쳐진 그 신전이 언덕 위에 우뚝 세워진 도시. 그 안에서 다산과 번영의 신이라고 알려진 아르테미스를 위한 제사가 드려지고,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당시의 제사는 신전에서 난잡하고 문란한 그 행위들이 버젓이 사람들이 행하는 그러한 도시가 에베소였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도시에 살아가는데 온갖 즐거움과 또한 먹거리들이 넘쳐나고 즐기고 싶은 것들이 넘쳐난 이 도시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마음대로 즐기면서 살아도 돼. 주일날 예배만 드려. 얼마나 듣기 좋은 소리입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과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의 가르침은 무엇이었습니까? 거룩하라라고 하는 것이었죠. 세상에서 빛과 소금 되어서 살아라, 구별되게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 사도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이거는 어렵잖아요. 말씀대로 사는 건 어려운데 이 니골라당의 가르침은 너무나 귀에 아주 혹하고 그렇게 참 따르고 싶고 귀한 복음처럼 그렇게 들려왔습니다.
넘어가는 사람 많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요, 그 달콤한 이단자들이 발도 붙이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가려내서 그들을 쫓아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진리의 말씀이 무엇을 가르치는가, 이것을 붙들고 고수하는 데 최선을 다했던 교회, 에베소 교회였다. 좋은 교회입니까? 나쁜 교회입니까? 굉장히 좋은 교회 아닙니까? 이렇게 잘하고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성장했습니다. 부흥했습니다. 체계가 잘 갖추어졌고요. 성경 공부 체계적으로 잘 되고 있었고, 봉사 열심히 했고, 이단 발도 못 붙이고. 그런데 단 하나, 이 에베소 교회가 처음 개척해서 막 그 성도들이 예배드리고 하던 그 처음 시기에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그 사랑, 성도들을 향해 가졌던 그 사랑, 처음 사랑, 그것이 떨어졌다. 그것 하나가, 그 처음 사랑이 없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책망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회개하고 처음 가졌던 그 사랑 회복하지 않으면 교회의 촛대를 내가 옮겨버리겠다. 하나님 너무 심하신 것 아닙니까? 아니, 사랑이 뭐길래? 도대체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뭐길래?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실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보실 때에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시는 바로 성도의 본질이요, 교회의 본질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입니다. 사람의 눈과 하나님의 눈이 이렇게 다릅니다. 사람의 눈에는 현대식으로 지은 번듯한 교회 건물이 있고 사람들로 꽉꽉 들어차고 4부 예배, 5부 예배 드리고 어떤 교회는요, 트럭으로 헌금 실어다 나른답니다. 사람의 눈에는 멋진 교회지요. 성장하는 교회고요, 가고 싶은 교회입니다. 한국에 있는 멋진 교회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요? 그 교회 안에는요, 식당이 있고요, 커피숍이 있고요, 탁구장, 농구장, 다용도 체육관이 있고요, 헬스장도 있고요, 수영장도 있고요, 샤워실도 있고요, 모든 것을 다 구비해 놓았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고 밥 먹고 커피 한잔하고 헬스장에서 땀 좀 빼다가 수영도 좀 하다가 샤워하고 집에 갈 수 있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구비된 교회.
부러우시죠? 나도 교회 한번 옮겨볼까? 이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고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시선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건물의 크기나 사람의 수로 교회를 판단하지만 하나님의 판단은 무엇입니까? 그 안에 사랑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사랑은요, 미지근한 그런 사랑이 아니고요, 처음 사랑입니다. 처음 사랑. 뜨겁게 하나님 만났을 때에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했고 하나님 그 말씀을 사모했고 이것저것 그냥 따지고 이렇게 따져보지 않고 주님의 일이라면 그냥 기쁨으로 열정적으로 섬기면서 헌신했던 그때 그 첫 믿음, 그 첫 사랑. 몸은 참 힘들었지만 마음은 그 어떤 것보다도 기뻤던, 행복했던 그 첫 사랑, 그 첫 사랑을 지금도 간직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예수님을 이제 막 만나서 말씀을 막 사모하고 또 이것저것 훈련도 받고 열심을 다해서 이것저것 섬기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이런 성도님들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두 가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요, 하나는 참 아름답다. 저 성도님 그 섬김, 그 열정, 그 사랑 열심 참 귀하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믿음이 좋을 때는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요, 믿음이 떨어지고 사랑이 식어져 가면 우리의 시각이 살짝 변하지요. 저 정도 저렇게 열심을 내는 정도면은 한 예수님 만난 지 1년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있을 때겠네. 나도 옛날엔 참 저럴 때가 있었는데 한 몇 년만 지나봐. 너도 나처럼 될 거야. 교회 너무 열심히 다니지 마. 그냥 적당히 해, 적당히. 너무 그렇게 열심히 깊이 빠지지 마. 적당히 좀 믿어. 적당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적당히라고 하는 말 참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세련되게 들립니다. 치우치지 아니하고 중도를 지키는 적당히, 참 멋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도 이 적당히라고 하는 말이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에 있어서도 적당히라고 하는 말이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아서 부어주셨습니다. 적당히 죽지 않으셨습니다. 생명까지 여러분을 위해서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적당히 주님을 위해서 사십시오. 적당히 주님 사랑하십시오. 그래도 됩니다. 그래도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가르침이 니골라당의 교훈과 무엇이 다르지요? 우린 소위 합리적이라고 하는 이 옷을 입고 끊임없이 우리의 귀에 외치는 이 사탄의 속삭임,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됩니다. 적당히, 이 적당히의 신앙을 버리고 다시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사랑 회복해 해달라고 우리는 정말 매어 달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매어 달려야 됩니다. 예배의 감격이 지금 없다면 예배의 자리로 더 나가야 됩니다. 찬양을 드려도 그 찬양이 그냥 밍숭맹숭하다면 여러분 정말 십자가 붙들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달려나가야 됩니다. 기도를 해도 기도가 잘 안 나온다. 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아무리 묵상해도 눈물 한 방울 떨어지지 않는다. 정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상이 아니에요. 비정상입니다. 다시 한번 내 영적 상태를 심각하게 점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디서 내 그 첫사랑이 떨어졌을까? 생각하라, 회개하라, 처음 행위를 회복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시겠습니까? 우리를 부려먹으려고요? 아닙니다. 우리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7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에베소처럼 외형만 부풀리는 교회는 언젠가는 촛대가 옮겨지고 맙니다. 오늘날 에베소 가보십시오. 그 교회가 서 있던 자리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첫사랑을 설령 잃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잘못임을 깨닫고 생각하고 회개하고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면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상급으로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신 것이죠. 사랑 넘치는 그 교회를 통해서 생명이 다시 일어나고 탄생하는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약속이 우리 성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제일교회에 성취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맹집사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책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는 내용일 건데요. 1943년에 함경북도 경기 경흥 웅기라고 하는 곳에서 이 맹집사님 태어나셨습니다. 6.25 때 온 가족이 남쪽으로 피난을 왔습니다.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일용직, 어부, 또 청소부, 광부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고생 고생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40세가 되던 해에 뒤늦게 예수님을 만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 만나니까 너무 뜨겁지요. 너무 늦게 만난 것이 참 후회스럽고 지난 인생이 후회스럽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진실되게 예수님 믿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조그만 시골 교회를 섬겼는데 열심히 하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집사가 되고 또한 모든 성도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는 그런 성도가 되니까 또 안수 집사가 되고 그렇게 교회 직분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루는요, 그 교회 임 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갑자기 중풍으로 쓰러져 앓아 눕게 되었습니다. 거동을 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이 임 집사님과 가장 친했던 이 맹집사님이 그 집을 드나들면서 교회 주보 갖다 드리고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고 기도해주고요. 열심히 그 임집사님을 섬깁니다. 이야기하던 중에 임집사님 소원이 하나 있는데, 맹집사님, 나 예배당에 주일날 예배당에 가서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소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맹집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겠습니까? 주님 그 뜨거운 사랑을 지금 품고 있는 이 맹집사님, 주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휠체어 한 대만 주십시오. 휠체어 한 대 주시면 제가 평생 이 임집사님 밀고 다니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맹집사님이 그렇게 기도한다는 사실이 소문이 교회에 다 이게 퍼져나가고요. 교회가 예산을 세워서 이 휠체어를 한 대 사주셨답니다. 맹집사님이 뛸 듯이 기뻐하시면서 그 휠체어 끌고 임집사님 집으로 갔습니다. 교회에서 사줬다고. 이제 우리 임집사님도 예배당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다고. 그렇게 맹집사님은 그 뜨거운 예수님에 대한 사랑, 감사의 마음으로 이 임집사님 휠체어에 태우고 주일마다 새벽 그 예배가 있을 때마다 그렇게 예배당을 드나듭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맹집사님에게 칭찬을 올려드리고 또 박수를 올려줍니다.
그런데요, 세월이 지나면서 그 처음 사랑, 그것이 점점 식어지기 시작했지요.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을 때 느꼈던 그 흥분, 감격, 그것은 순간이었을 뿐입니다. 점점 이 휠체어 끌면서 다니는 시간이 마음에 짐이 되기 시작합니다. 시골길이잖아요. 휠체어가 그냥 그 아스팔트 길 다니면 뭐 괜찮은데 그 흙길을 끌고 다니려니까 너무나 힘든 것이었습니다. 포장되지 않은 울퉁불퉁한 길, 주일 낮 예배, 저녁 예배, 수요일 예배 밀고 다니니까 너무나 힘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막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길이 다 패이고 질척거리고, 임 집사님이 수요 예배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날도 이 맹집사님이 휠체어를 밀고 가는 거지요. 그날따라 임 집사님이 왜 그렇게 무겁게 느껴집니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임 집사님, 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왜 죽지도 않고 이렇게 사람을 고생시키나. 여러분, 처음 가졌던 그 사랑, 변하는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런 때는 반드시 옵니다. 한계점은 반드시 옵니다. 찬양대원으로, 주방 봉사자로, 주일학교 교사로, 청소하는 봉사로. 처음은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님 사랑 뜨거울 때는 어렵지 않습니다. 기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 지나면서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옆 사람들이 자꾸 보이고 나만 고생하는 것 같고 기쁨 사라지고 불평이 생기기 시작하죠. 첫사랑이 식어질 때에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챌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맹집사님이요, 속으로는 이 앞에 임집사님 욕하면서 그래도 끌고 갑니다. 근데 사람들은 속을 모르잖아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교인들은 맹집사님 칭찬을 하는 거죠. 그 다음 주일 아침에 또 욕하면서 임집사님 끌고 가는데 예배당 그 앞에 있는 구멍가게에 믿지 않는 동네 사람들이 아침부터 술 한잔 막걸리 마시면서 이 맹집사님 보면서 칭찬을 하는 겁니다. 저 사람 천사야 천사. 어떻게 저렇게 자식도 못하는 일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 소리를 듣고서 예배당으로 향하는데 이 맹집사님이 예배당 앞에 딱 서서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더랍니다. 왜냐하면 예배 드리러 오는 그 길에 이 맹집사님이 마음으로 임집사님 죽였잖아요. 죽었으면 좋겠다. 사라졌으면 좋겠다. 이런 주제에 내가 어떻게 저 예배당에 들어가서 예수님 만나고 예배 드릴 수 있을까? 이런 주제에 내가 마음으로 살인을 했는데 맹집사님 감히 예배당 앞에 서서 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주님, 처음에는 제가 주님 사랑해서 그 뜨거운 마음 열정 가지고 이 일 시작했는데 칭찬이 귀에 들리고 그 칭찬 들으면서 목이 뻣뻣해졌습니다. 십자가 은혜보다 내 의가 더 컸습니다. 내 힘으로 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시 그 처음 마음 갖게 해주세요. 누구라도 첫사랑이 떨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유일한 길은 그 사랑의 근원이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지요. 다시 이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인정하고 하나님 붙들면 주님께서 다시금 우리 안에 사랑을 소생케 하시고 다시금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다시 기쁨을 주시고 세상 줄 수 없는 그 영적인 부요함과 행복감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기쁨, 이 감사, 이 영적인 풍요로움 우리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